어, 저는 이번에 제안을 받고 글을 쓰면서 저의 그 교회에서와 신앙생활에서의 이십, 삼십 대를 좀 돌이켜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올해가 삼십 대 마지막 해인데 <laughs> 이렇게 신앙을 좀 되돌아보면서 아, 나 이렇게 살아왔다 좀 울컥이면서 <laughs> 글을 썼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읽으면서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삼십 대 직장인 최유미라고 합니다. 저는 외할머니로부터 어머니로 내려온 기독교 신앙을 물려받아 감리교, 장로교 통합, 합동, 침례교 등 교단을 가리지 않고 교회를 다녔고 대학교 시절에는 대학 선교단체에서 캠퍼스와 세상 속에 하나님 나라 운동이라는 문구 아래 나름 열심히 활동도 했던 삼십 대 비혼 여성입니다. 처음 이 포럼에서 이공삼공 여성이 바라본 한국교회에 대해 이야기를 해달라는 부탁을 받았을 때 과연 제가 하는 생각과 말이 한국의 이공삼공 기독 여성을 대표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모태신앙으로 태어나 어린 시절에는 크리스마스 성극과 뮤지컬, 어린이 성가대 활동 등을 했고 스무 살부터는 주일학교 교사, 청년부 임원, 성가대, 방송실 등등의 활동을 하며 신실한 교회 자매로 살아온 시절이 분명 존재하지만 지금의 저는 스스로를 페미니스트로 정체화하고 성평등한 세상이 오기를 꿈꾸며 성소수자 친구들과 우정을 쌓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저와 작금의 한국교회에서 착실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이공삼공 여성분들 사이에 공통점이 얼마나 있을까 회의감이 들었지만 그럼에도 제 신앙의 시작 또한 한국의 제도권 교회이기에 용기를 내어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여성으로 페미니스트로 사는 것도 고통스러울 때가 점점 더 많아지는데 굳이 한국 사회 성불평등과 성소수자 차별, 가부장제 및 남성중심주의, 정상가족 이데올로기의 코어인 한국교회에 가서 더 큰 고통을 자처해야 하는가? 이 질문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열린 로잔 너머 이슈포럼 젠더에 온, 온라인으로 참여하고 난 뒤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언어화되어 나온 문장입니다. 한국교회를 생각할 때면 늘 갑갑하고 답답했거든요. 저는 이천십육 년 강남역 여성혐오 살인사건 이후에야 페미니즘 관련 책을 읽고 강연을 찾아 들으면서 페미니즘을 알게 되었지만 사실 그 이전부터 교회와 선교단체를 비롯한 개신교판에서 남성다움과 여성다움을 말하는 성역할과 정상가족을 꾸리고 자녀를 낳아야 한다 등의 이야기가 나올 때면 늘 이유 모를 답답함과 갑갑함을 느껴왔습니다. 교회의 목사와 가정의 아버지는 같은 역할이라 아버지에게만 축복권이 있다. 아내는 한 집안의 가장인 남편에게 순종해야 한다. 목사는 남성만이 할 수 있으며 여성은 섬김과 돌봄의 역할을 감당하면 된다. 자매들은 형제들을 미혹하지 않을 옷차림을 해야만 한다. 등등.
지금 들으면 직관적으로 거부감이 확 들면서 반박할 말이 뚜렷하게 떠오를 말들이 그 시절 제게는 알 수 없는 답답함과 갑갑함 그리고 죄책감 서린 거부감으로만 다가올 뿐이었습니다. 그 죄책감 또한 돌이켜보면 가부장제를 하나님의 진리인 양 착각한 채 산소처럼 호흡하며 지내온 탓이었지만 그 당시에 저는 스스로를 자아를 아직 십자가에 못 박지 못한 죄인으로 치부하며 깎아내리기만 했습니다. 아직도 교회에는 그런 자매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내 자아가 너무 살아있어서 내 탓이어서 그런다고 생각할 분들이요. 스무 살 무렵에는 왜 교회에서 서른이 넘은 언니들은 유령처럼 사라질까 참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제가 서른이 다 되어갈 무렵이 되어서야 왜 결혼을 하자는 삼십 대 여성 청년들이 교회에서 사라지는지 알 수 있었어요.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닌 정상가족 프레임에 속하지 않은 애매한 위치, 교회에 있어야 할 이유가 사라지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이라는 것을요. 아, 이곳은 더 이상 내 준거 집단이 될 수 없는 곳이구나. 이러한 깨달음이 자, 자연스레 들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이런저런 활동을 하다가 이십 대 후반쯤 서른이 되면 선데이 크리스천으로만 교회를 다니겠다 결심했습니다. 공공연히 교회에서 나는 서른이 되면 교회에서 맡은 모든 일을 그만둘 거다 이야기를 하고 다녔더라지요. 말하던 대로 저는 삼십 대가 되자마자 바로 자유를 쟁취했습니다. 교회로 인해 고통스럽던 주말이 꿀맛 같은 시간으로 변하는 걸 신-, 실감했습니다. 신기하게도 교회와 멀어질수록 세상이 더 또렷하게 보이면서 교회와 그 안에 있던 내가 얼마나 우물안 개구리였는지 또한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제야 교회를 다니면서는 차마 하지 못했던 질문들이 제 안에서 샘물 터지듯 퐁퐁 솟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까? 왜 예수님을 아들이라 부를까? 남성들이 쓴 성경이라면 당연히 그 내-, 내용도 남성 중심적이지 않을까? 대부분의 교회는 왜 여성을 강단에 세우지 않을까? 하나님, 예수님은 성별을 떠나 신으로 존재한다는데 왜 그 신은 모두 남성의 이미지를 입고 있을까? 예수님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는데 왜 이웃의 성소수자는 포함이 되지 않을까? 설교 속 성경 인물들은 왜 대부분 남성들일까? 교회의 조직 시스템과 결정권은 왜 남성들에게만 있을까? 왜 교회는 여성들에게 잠잠하라고 할까? 왜 교회 주방은 늘 여성 집사님과 권사님들의 몫일까? 등등. 내면에서 마구 쏟아져 나오는 질문들을 가늠하고 정리하고 나서야 개신교, 기독교는 철저히 남성 중심적인 가부장 문화를 옹호하다 못해 수호하는 종교라는 사실을 새삼스럽게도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종교 시스템 안에서 능동적이고 주체적인 여성상이 나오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며 한국교회가 또한 성평등과 페미니즘을 수용할 리가 만무하다는 것 또한 자연히 깨달았습니다. 성평등은커녕 교회가 차별금지법 반대를 외칠 때에나 나오는 양성평등도 제대로 되지 않는 곳, 여성은 물론이고 성소, 성소수자를 차별하고 혐오하는 곳이 교회라는 사실을 제 삶과 신앙에서 나온 질문들을 통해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성평등한 세상에서 살자고 말하는 페미니즘을 제 삶의 주요한 가치관이자 원동력으로 받아들이면서 저는 성평등한 한국 사회를 만들기 위한 일들에 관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여성폭력 규탄 집회, 세미나, 다양한 시위, 여성의 날 기념 행사 및 행진 등 다수의 행사와 집회에 참여하며 세상을 향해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조금 더 성평등해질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제가 맞닥뜨린 건 조금 더 좋아지는 사회가 아니라 오히려 더 악화되는 사회였습니다. 여성가족부 폐지를 외친 자가 대통령이 되었고 그에 동조하는 이들이 수면 위로 드러났습니다. 바야흐로 여성 혐오와 성소수자 혐오가 역병마냥 창궐하는 사회가 제 눈앞에 도래하는 걸 목격했습니다. 게다가 이러한 사태의 가장 큰 주범은 누가 뭐래도 한국교회였습니다. 학교의 성평등 교육을 가로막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십 대들의 성평등 의식을 오염시키는 교육을 하고 퀴어문화 축제 앞에서 성소수자를 차별하고 혐오하는 집회를 열고 성소수자를 축복한 목사를 교단 내에서 자기들 멋대로 파면 및 출교시키고 기저귀 찬 여성이 어디 강단에 서냐며 여성 목사 안수를 반대하고 청년들에게 결혼과 출산만이 정답인 양 가르치는 종교 집단이 내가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믿었다는 종교였습니다. 사실 한 가지 고백을 하자면 저는 목사의 딸입니다. 아버지가 목사가 아니고 어머니가 목사입니다. 어머니는 늦은 나이에 신학을 공부하고 전도사가 되고 강도사를 거쳐 목사 안수를 받으셨고 사역을 하셨습니다. 전 그 전 과정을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쭉 지켜봤습니다. 일반 성도들은 모르는 교육, 교역자실 너머의 추잡한 이야기들, 특히 무소불위 권력을 쥐고 있는 담임 목사의 갑질, 갓 안수를 받은 젊은 남성 부목사들의 교만한 모습, 여성 목사라고 한 수 접고 보는 성도들의 시선 등 지극히 남성 중심으로 흘러가는 교회 시스템과 여성 혐오 문화 속에서 힘들어하시는 어머니의 모습을 통해 한국교회에서의 중년 여성 목사의 위치를 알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숱한 교회들로부터 이러저러하게 불합리한 대우를 받으셨고 부모사, 부목사로 사역하던 교회에서 성차별적인 인사로 인해 해고를 당한 뒤 사역을 아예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 뒤 사회복지사로 근무를 하시다가 지금은 재가 요양보호사로 일을 하고 계신데 교회에서 일할 때보다 훨씬 편해, 편안해지셨고 사람 사는 것처럼 살고 있다 말씀하십니다. 어머니가 교회에 계실 적 일어난 무수한 사건들 중에 아직도 기억나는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경남 모 지역에서 어머니가 전도사로 사역하실 적의 일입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처음으로 수요예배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수요예배에 참석을 했는데 성도들의 분위기가 평소와는 다르다는 걸 느꼈습니다. 어디 한번 얼마나 잘하나 보자 라는 분위기라고 해야 될까요? 여성 교역자가 강단에 서서 설교를 하는 것 자체를 막, 마뜩찮아 하는 게 여실히 보였습니다. 순간 어머니가 도마 위 생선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어머니와 함께 전도사 생활을 하던 삼십, 삼십 대 남성 전도사가 금요철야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의 분위기 또한 평소와는 달랐습니다. 성도들은 그 남성 목사를 환대했고 서툰 설교를 열린 마음으로 들으면서 이제 곧 목사가 될 그를 축하했습니다. 저는 남성 목사가 탄생하는 과정을 지켜보며 안 좋은 의미로 감탄했습니다. 성도들의 격려와 응원과 환대는 남성 목사에게만 허락되는 거란 걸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가부장제 아래에서 아들에게만 주어지던 그 관용 어린 따뜻한 시선과 환대는 교회 안에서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여성의 목소리는 터부시되고 남성의 목소리는 널리 울려 퍼집니다. 그리고 교회보다, 교회가 사회보다 더 최악인 것은 이러한 성차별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망령되이 합리화되며 개신교 안에서 복음처럼 수용된다는 사실입니다. 남성 중심적인 성서 해석에서 비롯된 성차별과 성불평등은 어느새 주님의 섭리로 둔갑되어 여성을 지우고 억압하는 족쇄로 작용하고 있지만 많은 개신교인들은 이 중대한 문제를 문제라고 여기지도 못하는 형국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차별 및 성평등하지 못한 교회를 문제라 여기는 저와 같은 이공삼공 여성들은 점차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떠난 이들도 있을 것이고 몸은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헤어질 결심을 하며 심리적으로 미리 교회를 떠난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질문을 하고 싶어집니다. 한국교회는 정말 이공삼공 여성이 교회를 떠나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까? 성인지 감수성이 사회보다 더 떨어지고 성차별이 만연한 한국 개신교 문화가 지긋지긋하다 못해 숨통을 조여와서 교회를 떠나는 이공삼공 여성이 정말 눈에 들어옵니까? 이런 상황이 한국교회가 꼭 해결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지금까지 겪은 한국교회는 주체적인 여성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곳이 아닐 뿐더러 그러한 여성들이 교회 안에 있는 걸 기꺼워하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궁금합니다. 일, 이, 삼 내란 사태 이후 이공삼공 여성들은 응원봉을 들고 광장으로 뛰쳐나갔습니다. 페미니스트, 성소수자 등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며 자기소개를 하고 윤석열 탄핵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한국 사회가 성평등하기를 원한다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깃발을 만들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중 가장 빛나는 것을 손에 쥐고 흔들며 광장을 수놓고 거리를 행진했습니다. 남태령에서 밤을 지새우며 전봉준 투쟁단과 함께 투쟁을 했고 눈 내린 한강진에서 은박담요를 뒤집어 쓴 채 밤새 눈을 맞으며 지키기도 했습니다. 저 또한 광장에서 함께했고 투쟁 현장에 가지 못할 때는 온라인 스타, 스트리밍으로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일정 금액을 비상행동, 민주노총 산하 몇 개 노동조합과 전국 농민회 총연맹 연맹 등에 후원하며 함께했습니다. 사 개월 넘는 시간 동안 내란 극복 및 사회 대개혁을 위한 투쟁에 동참하고 지켜보면서 민주주의가 무엇인지, 민주시민으로 사는 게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광장의 사람들은 그가 페미니스트건 성소수자건 장애인이건 나이가 어리건 많건 상관없이 그가 마이크를 들었을 때 그의 목소리를 환대하며 경청했습니다.
마이크는 평등하게 주어졌고 다채로운 색깔, 색깔의 목소리들이 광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다양한 목소리를 통해 광장의 세계는 점차 더 넓어졌습니다. 반면 교회의 목소리는 어떠합니까? 신학을 전공하고 목사 안수를 받은 중년 이상의 남성만이 마이크를 잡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정상가족을 꾸린 이들만이 정답, 정답이라 일컬음을 받는 공동체이며 여성의 주체적인 삶은 물론이고 성소수자의 성적 지향과 정체성 또한 차별과 혐오 어린 시선에 지워지는 세계입니다. 하나뿐인 진리를 지키려다 주님이 지으신 다채로운 인생들을 폭력적으로 뭉개버리는 다양성이 존재할 수 없는 세계입니다. 정대, 정답이 정해져 있기에 대화가 불필요합니다. 말할 입은 있으나 들을 귀는 없는 어리석은 이들이 과거 성차별이 당연했던 야만의 시대로 돌아가자 주장하며 모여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광장에서처럼 이공삼공 여성들이 교회 내에서 변화 주체가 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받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차마 잘 그려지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교회를 다니며 또래 여성들과 성차별 문제라던가 성평등 관련 이슈로 공감 어린 대화를 나눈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그러한 목소리를 내는 또래 여성을 만나본 적이, 만나본 적도 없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니 한국의 기독 여성들은 남성 중심의 성서 해석을 내재화하고 가부장제를 진리인 양 받아들이며 매주 남성 목사의 설교를 듣고 남편의 말에 순종해야 한다 가르침을 받고 교회 내에서 여성의 주체적인 목소리 내는 것을 금기시하는 분위기에서 살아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만을 올곧게 다닌 이공삼공 여성들이 교회 변화의 주체가 된다는 게 과연 가능할지, 그녀들이 교회를 다니며 성평등에 대한 문제의식을 느끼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이미 교회에서 치열하게 분투하고 싸우다가 떨어져 나간 일부의 이공삼공 여성들이 가부장적이고 성차별적인 한국교회와 투쟁할 요량으로 다시 교회로 돌아와 변화의 시발점이 되어준다면 적어도 이 콘크리트 같은 한국교회에 좀 더 큰 균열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런데 과연 그녀들은 교회로 돌아오고 싶어 할까요? 다시 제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저는 느지막이 목사가 된 어머니를 통해 그리고 페미니즘을 통해 한국교회를 다시 바라볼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교회가 얼마나 완고한지, 얼마나 변화를 두려워하는지, 얼마나 지극히 남성을 사랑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교회는 여성과 성소수자를 혐오하는 만큼 가부장제를 격하게 아끼고 사랑합니다. 이천 년 동안 교회의 세계는 남성을 중심으로 굴러왔으며 앞으로도 그러하기를 원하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의 한국교회가 변화할 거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섣불리 희망, 섣불리 희망을 말하고 싶지도 않으며 종교적인 언어로 뭉뚱그려 현실을 미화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한국교회는 여, 앞으로도 여전히 남성만을 목사로 만들고 목사로 살게 할 것이고 주체적인 여성을 도외시할 것입니다.
유리천장이 아니라 콘크리트 천장인 여성 목사 안수 문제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도 해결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설령 안수를 준다 해도 과연 여성 목사들이 성차별이 만연한 한국교회에서 얼마나 뿌리를 내리고 자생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미 변화의 주체로서 몇몇 이공삼공 기독 여성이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그들의 삶이 온전히 교회에 종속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이공삼공 기-, 이공삼공 기독 여성들이 교회라는 작은 우물을 벗어나 진짜 백의 세계를 마-, 직접 만나서 몸으로 부딪히며 배우고 깨달아 마침내 닫혀 있었는지도 몰랐던 입을 열고 자신, 자신만의 목소리를 세상을 향해 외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국 사회에서 주체적인 여성으로 살 수 있어야만 되려 한국 교회에서도 목소리를 내는 주체가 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문장을 다시금 이야기하려 합니다. 한국에서 여성으로 페미니스트로 사는 것도 고통스러울 때가 점점 더 많아지는데 굳이 한국 사회의 성불평등과 성소수자 차별, 가부장제 및 남성중심주의, 정상가족 이데올로기의 코어인 한국교회에 가서 더 큰 고통을 자처해야 하는가? 저는 스스로를 교회를 변화시킬 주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며 겪었던 성차별과 한국 개신교에서 나오는 모든 성평등하지 않은 메시지를 향한 분노가 제 가슴속에 살아있을 뿐입니다. 고통의 기억이 켜켜이 쌓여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비명을 지르듯 목소리를 내게 된 것뿐입니다. 이 비명마저 오래된 여성운동 구호인 개인적인 것이 정치적인 것이다 라는 말에 용기를 얻어, 지르, 얻어 지르게 되었지만요. 이러한 비명들이 한국교회 곳곳에서 들려오기를 바랍니다. 교회 때문에 내 삶이 고통스러웠다. 진리 안에서 자유롭게 살지 못하고 나 스스로를 얽매이며 살았다. 성차별을 일삼는 교회, 교회 내 성폭력이 일어나도 쉬쉬하고 덮어버리고 피해자에게 이 차 가해를 저질렀다. 성소수자인 내가 교회에 있음에도 나는 목사의 성소수자 혐오를, 혐오 설교를 들어야 했다. 여성을 평가하고 혐오하는 설교와 이야기가 아직도 우리 교회에서는 일상과도 같다 등등. 쉬쉬하고 덮어버리지 못할 만큼의 비명소리가 한국교회에 흘러넘쳐야만 그나마 변화의 첫 걸음을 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비명소리를 경청해야 할 사람들은 긴 시간 동안 한국교회 안에서 마이크를 놓지 않고 날마다 입을 열어 말을 해온 분들이겠지요. 이제 그만 입은 닫고 귀를 여셔야 할 텐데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함께 비명을 지르며 지배당하지 않기 위해 몸부림을 칠 사람들이 곁에 있다면 이공삼공 기독 여성들은 쉽게 교회를 떠나지 않을 겁니다. 필요하면 싸워서라도 스스로를 지킬 사람들과의 연대가 교회 안에 자리하고 있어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만약 한국교회 내부에도 광장이 존재한다면, 그래서 언제든 목소리를 높이고 투쟁할 수 있는 시공간이 주어진다면 이공삼공 기독 여성에게도 자신만의 깃발과 응원봉을 높이 들 순간이 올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인상 깊게 읽은 비혼주의자 마리아라는 책에 나오는 대사를 인용하며 이야기를 마무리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배당하지 말자. 필요하면 싸워서라도.